쭈쭈양. 좋은 거야, 싫은 거야? 응? 음. <clears throat> 어, 저는 프랑스길 걸을 때 너무 그 몽골에서 가져온 양털 양말이랑 음, 테이핑 할 수 있는 그 스포츠용 테이프랑 붕대랑 막 가지고 와가지고 되게 전철이라고 해야 되나? 잘 해가지고 물집이 한 번도 안 생겼었어요. 그러다가 이번에도 이 양, 양말을 믿고 너무 자만하다가 물집이 생겼는데 어, 이쪽으로 올 건가 차? 근데 그 숙소에서 만난 친구가 어, 듣자마자 테이프 있냐고 그래서 어디에 물집이 생겼냐, 어디가 아프냐고 막 물어보더니 숙소 도착하자마자 아 뭐지? 가방을 뒤져가지고 테이프랑 바르는 바셀린 크림 같은 걸 바로 갖다 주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고마워가지고 아침에 몇 시에 가냐고 내가 그 전에 주겠다고 했더니 어, 그 친구는 그 프랑스 길을 걷고 거기서 산티아고 콤포스텔라 도착해서 거기서 다시 포르투갈로 <laughs> 걸어 내려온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이 이제 포르투 가는 이 진짜 이 순례자길의 마지막이어서 자기 이제 필요 없다고 안 줘도 된대요. 아 근데 진짜 순례길 걸으면서 그런 그 되게 훈훈함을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어디 아프다고 하잖아요? <laughs> 그러면 그게 누구든지 처음 보는 사람이어도 아 어떡하냐면서 막 되게 도와주려고 하고 자기가 가진 거 주려고 하고 그런 게 되게 훈훈하고 너무 따뜻한 것 같아요.
와, 되게 별거 아닌데 사람들이 그렇게 같이 나누고 마음 써주는 게 너무 고맙잖아요. 그리고 그런 생각도 많이 들어요. 왜 그만큼 아프다는 거를 알고 자기가 겪어봤기 때문에 내가 도움을 주고 싶고 또 내가 그렇게 받은 만큼 남들한테 베푸는 그런 진짜 소소한 것들? 소소하지만 인간적인 것들? 그래서 종교가 없더라도 이렇게 그냥 이렇게 사람 사는 그런 걸 느낄 수 있는 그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아, 나중에 혹시 기회가 되면 꼭, 어, 뭐, 여기 포르투갈 길만이 아니라 어디든 한번 가보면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다니면서 사실 지, 지금은 순례자들 많이 없는 시즌이고 코비드 때문에 많이 없기는 한데 한 유월에서 구월, 시월 이때 사이에 오시면 어, 진짜 다양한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, 그리고 이제 종교 가지고 있는 진짜 진짜 리얼 순례자인 분들도 있고 되게 여러 사람들도 만나고 얘기도 하고 막 그런 기회들이 있어서 되게 좋아요. 근데 많이들 되게 한국 분들 중에 되게 기대하고 사람 막 되게 순례길 걸으면 진짜 좋다 막 이런 거 들으시고 엄청 기대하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래서 또 실망, 그만큼 실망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글쎄요, 사람마다 좀, 어, 추구하는 게 다르니까 뭐 되게 좋아하고 만족하시면서 가는 분들도 있고 조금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있고. 근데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순례길을 걸을 때 너무 그 한국 커뮤니티에 빠져서 그 얘기만 듣고 이렇게 가시면 좀 현지 그런 것도 많이 못 느끼고 다른 이런 외국인들이랑 소통하고 이런 거를 기회가 그, 그런 기회가 좀 적어지다 보면 그 진짜 까미노만의 그 까미노 순례길만의 그런 매력을 좀 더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아요.
어, 흔들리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 바람이 안 불어. 불어라, 불어라. 더 세게, 더 세게. 어, 나 이거 진짜 좋은데. 냄새 한번 맡아볼까? 아, 이거 유칼립투스가 아니구나. <laughs> 저기서 왠지 엄청 좋은 향기가 날 것 같았는데 아무 향도 안 나네요. 네. 어, 점심 먹으려고 잠깐 그냥 길가에 있는 레스토랑 어, 잠깐 들렸어요. 음, 여기는 그 순례자 코스? 순례자 아니. 어, 보통 순례자 정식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 메뉴가 기본 육 점 오에서 칠 점 오 유로 정도? 그럼 빵이랑 빵, 어, 스프, 메인 디시, 음료 이렇게 해서 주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그거 다 먹으면은 사실 좀 걷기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보통 스프는 잘 안 먹고 메인이랑 음료? 솔직히 빵도 잘 안 먹는데 네, 우선 그렇게 해서 점심을 먹, 먹고 있다가 오후에 출발하려고 합니다. 날씨가 진짜 좋아요. 얼굴은 좀 많이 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저는 이렇게 날, 해 쨍쨍한 날을 좀 좋아해가지고. 어, 포르투갈 와서 카레 먹는 사람 저밖에 없을 거예요. <laughs> 근데 오늘 카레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여기 어, 외국에 나오면 콜라를 꼭 먹어야 돼요. 빵이랑 밥이랑 카레. 아, 화장실 가는 것만 아니면 맥주를 마시겠는데 화장실이 언제 나올지 몰라서 맥주를 함부로 마실 수가 없어요. 음, 엄청 향기 짱 좋아요. 한번. 어, 접시 깨먹었구나. 음, 음, 맛있다.
너무 뜨거워. 음. 사람은 없지만 그 빵 좀 신선한 느낌은 아니지만 카레에 찍어서 음! 맛있어. 뭔가 카레에서 마요네즈 맛도 나는 것 같아요. 음. 야채가, 야채가 꽤 여러 가지 들어갔어요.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엄청 맛있어. 오, 파리가 아, 안 되겠어. 오! 양배추가 진짜 많이 들었고 당근이랑 시금치 같은 거? 음. 브로콜리도 들어있고 피망도 들어있고 꽤 여러 가지 들어있어요. 음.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별로 한국 음식이 많이 그립지가 않더라고요. 음. 음. 일주일 지나기 시작하면 한국 음식도 생각나고 그러는데 음, 여긴 진짜 맛있어. 근데 약간 아쉬운 건 이런 거 먹을 때 김치 하나 먹고 싶은 거? 음. 빵을 국물에 찍어가지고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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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이 한 시 십오 분이니까 한 한 시 사십 분에서 오십 분? 그때쯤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. 아직 세 시간을 더 가야 돼서. 음. 근데 이제 배불러지는데? 근데 생각보다 유럽에서도 이 밥을 많이 먹는데 스페인 빠에야도 있고, 근데 보통 그 우리가 먹는 그 동그란 쌀은 자포니카? 그건 잘 안 먹더라고요.
내일부터는 그냥 단품으로 먹을까 봐요. 음, 생각보다 배가 빨리 불러가지고 이렇게 세트로 시키면 잘 많이 못 먹더라고요. 아, 이제 느끼해. 음, 이거 맛은 있어. 아, sorry, can I use the Wi-Fi here? Wi-Fi? Wi-Fi?
E Peregrino.
Peregrino? 어? 응. Peregrino? 이건 Obrigado.